Black balloon, don't be sad. One day you'll learn to fly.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스 새댁 니나입니다. 저는 지금 시어머님 댁에 와 있고요. 시어머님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은 집을 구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바다, 바다 view도 보이고 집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정말 이 집만 있어요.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은 집입니다.
Through the wind, through the storm, one day you'll fly alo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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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re'll always be someone trying to hold you down. Just forget about it now. Follow your passion, follow your dreams, even if it flows upstream. Ah, ah, ah. It takes a strong soul to live in this world. It takes a strong soul to go, to go deeper. It takes a strong love to go through this madness. It takes a strong love to go, to go through all of it, through all of it. Black balloon, don't you cry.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그리스 새댁 니나입니다. 저는 진짜 오랜만에 촬영을 나왔고요. 모자를 쓰고 촬영을 했는데도 <laughs> 잡티가 이렇게 엄청 많이 생겼네요. 오늘 하루 촬영 나왔다고. 그래서 그동안 이제 몸을 조금 아껴야 되는 일이 있어서 어, 촬영, 산토리니에 왔는데도 촬영을 같이 못하고 남편 혼자 일을 다 하다가 조금 회복이 돼가지고 음, 이제 촬영을 나왔고요.
와, 이제 유월이 다 돼가는 오월 말입니다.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덥네요, 정말. 한국도 이제 많이 더워졌다고 하는데 여러분 더위 조심하시고 어, 종종 이렇게 빨리 이 소식들을 빨리 찍어야지 이제 영상을 또 하나로 만들 텐데 그동안 계속 집순이어가지고 뭐 특별한 일이 없어서 음, 영상 제작을, 영상을 찍는 것 자체를 안 하다 보니 영상이 이제 계속 늦춰지고 있네요.
One day you'll learn to fly through the wind, through the storm.
오늘 챔피언스리그 마지막 날이어서 남편이랑 바에 가서 볼까 하다가 음, 그냥 집에서 <laughs> 보기로 했습니다. 귀찮아요. 또 나가려고 준비를 하니까. 또 내일 촬영도 있고 해서 음, 그래서 집에서 맥주 드디어 맥주! 맥주 한잔 하면서 챔피언스 리그를 보려고 합니다. 남편은 리버풀, 저는 레알 마드리드. <laughs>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요. 지금 뭘 걸지도 아직 안 정해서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너무너무 떨려요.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I'm beginning to think the storm that shook me wasn't the ending. That maybe saving she's hiding inside the breaking, in the aching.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스 새댁 니나입니다. 저는 오늘 촬영을 지금 가고 있고요. 어, 어제부터 촬영을 남편과 같이 시작을 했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같이 오랜만에 촬영하는, 촬영 가는 기분도 되게 좋고 어, 되게 재밌었어요, 촬영하는 게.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고객님을 만나러 이제 고객님 호텔로, 호텔 근처에 있는 데로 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이야 마을입니다. 진짜 진짜 오랜만에 찍는 저희 생... <laughs> 여기, 여기 보지 마시고 지금 요즘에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그리고 촬영이 진짜 많아서 촬영하고 집에 와서 샤워하고 밥 먹고 너무 피곤하니까 낮잠 한숨 자고 포토샵하고 그리고 뭐 사진 보내고 촬영했던 사진 또 고객님들께 보내고 진짜 이거의 반복이기 때문에 뭐 집을 정말 치울 시간도 없었어요. 뭐 핑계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여기는 <laughs> 봐도 못 본 척 해주셔야 하는 존, 여기는 <laughs> 봐도 못 본 척 해주셔야 되는 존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진짜 촬영이 아침 촬영만 있었어요. 그래서 슈퍼마켓 가서 이제 장을 봐가지고 과일도 이제 먹고 싶은 것들 막 이제 사가지고 먹으려고 이제 여러 개를 사왔는데 정말 물가가 코로나 때부터 계속 인플레이션이 이제 큰 인플레이션이 올 겁니다, 올 겁니다 라는 말이 있어서 물가가 오르면 얼마나 오를까, 여긴 그래도 과일이나 야채가 굉장히 싼 그런, 그런 국가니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 여러분, 과일이 이제 납작복숭아, 유럽 납작복숭아 유명한 거 아시죠? 그래서 납-, 납작복숭아가 이제 철이 돼서 이제 나왔더라고요. 어, 납작복숭아 진짜 예전에는 한 일 유로에서 일 점 오 유로 정도면은 한 요 정도 봉지에 이렇게 가득 살 수 있었거든요. 한 일 킬로그램에 보통 가격이 이제 이렇게 슈퍼마켓에 붙어있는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이제 얼마 이렇게 붙어있는 건데, 세상에 제 기억으로 납작복숭아가 일 점 삼사, 뭐 일 점 육, 아무튼 이 유로가 넘지 않았었어요, 납작복숭아가. 그래서 일 킬로그램 사면은 진짜 엄청 한가득 한 거의 열 개 정도? 열 개? 열다섯 개? 막 엄청, 아무튼 얼-, 엄청 많이 살 수 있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가니까 가격이 한 두 배 이상으로 오른 것 같아요. 납작복숭아 가격이 한 거의 사 유로 가까이? 삼 점 팔 몇? 너무 비싸서 못 먹겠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막 나오는 철이라서 지금보다 이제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은 조금 더 가격이 저렴해질 수도 있고 또 당도도 더 좋고 이렇기 때문에 우선 오늘은 좀 먹고 싶은 거 망고랑, 그리고 제가 어, 임신 준비를 계속 하면서부터 이 포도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포도가 계속 먹고 싶었는데 포도가 철이 아니어가지고 아무리 슈퍼마켓에 가서, 가도 포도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포도 주스라도 있어서 포도 주스라도 먹을 수 있는데 포도 주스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포도를 발견을 하자마자 어, 포도 오랜만에 샀고요. 이 포도도 지금 약간 거봉 포도 같이 이렇게 큰 거거든요. 우리나라는 이만큼 주고 살려면은 이미 너무 가격, 과일 가격이 비싸겠지만 그래도 요거는 세일을 해서 한 그 예전 가격을 주고 샀어요. 요거 요만큼에 한 얼마 줬지? 사 유로? 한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 정도 하려나? 한 팔천 원? 칠천 원? 정도 하는 엄청 큰 거봉 포도를 사, 샀습니다. 그래서 얘 씻어서, 오, 예쁘죠? 그리고 씻어서, 아, 이거 한 번에 다 못 씻겠다. 씻어가지고 먹어보려고요. 그리고 오늘 체리도 사왔어요. 체리도 이렇게 한 소쿠리 가득 완전 사왔습니다. 체리가 엄청 또 세일을 하는 팩이 있길래 두 팩을 사왔어요. 체리는 그냥 이렇게 뭐 심심, 입 심심할 때 그냥 막 훌렁훌렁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 사온 과일은 망고. 여기 우리나라에서 보는 그 필리핀 망고랑 다르게 여기는 약간 브라질 망고 이런 것처럼 되게 알록달록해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근데 너무 당도도 맛있고, 음, 맛있어요. 요 망고도. 그래서 요 망고 두 개를 사왔고요. 망고보다 포도가 더 비싸다니 정말 말이 되지 않는 상황인데, 어, 아무튼 포도가 굉장히 비싸졌어요. 그래서 과일 진짜 어쨌든 우리나라보다는 저렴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과일 가격이 너무 비싸져서 좀 속상하네요. <laughs> 아직까진 그래도 야채 종류는 아직까지는 어, 체감 막 과일만큼 엄청 올랐다 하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과일은 솔직히 안 먹어도 살 수 있지만 야채 종류는 요리할 때 써야 되는데 뭐 그 야채를 안 넣고 요리를 할 수 없잖아요. 맛이 달라지니까. 그래서 그런 거 조금 걱정이긴 한데 진짜 요즘에 뉴스 보면 너무 암울하고 좀 걱정이에요. 걱정이 커요, 진짜. 그냥 무슨 뭐 학자들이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 식량난, 식량위기 이런 게 진짜 눈앞으로 코앞으로 다가왔고 정말 여러 국가들이 뭐 스리랑카라든가 아니면은 뭐 진짜 여러 뭐 아르헨티나나 무슨 여러 국가들이 지금 다 디폴트 직전까지 간 상태고 너무 많이 물가가 올라서 그런 것들 보면은 진짜 이게 지금 당장은 난, 내 나라에 일어나지 않는 일이지만 내일 모레 혹은 내년에 나, 나, 내가 살고 있는 국가에도 일어날지 모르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좀 걱정스럽고 계속 이런 <laughs> 상황을 계속 뉴스나 이런 데서 미디어에서 보니까 남편이랑도 임신 준비를 계속 하면서도 하, 이게 정말 그냥 이런 세상을 아이한테 우리 미래에 태어날지 아닐지 모를 우리 아이를 그런 세상에 살게 하는 게 맞을까? 차라리 아예 그냥 만들지 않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 막 이런 대화를 하기도 해요. 이렇게 아기가 쉽게 생기지 않는 걸 보면은 아무래도 정말 신이 정말 뜻이 있어서 음, 우리한테 주지 않는 게 아닐까, 어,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또 얘기가 샜네요. <laughs>
I'm feeling the weight of love and the emptiness when you lose it. But I won't trade my life to feel safe, so I choose love. I choose love. Oh, this heart is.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스 새댁 니나입니다. 촬영을 다시 이제 가고 있는데요. 그 항생제를 먹는 테라피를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사실 이 테라피를 계속 꾸준히 하긴 했지만 이게 시즌 때 해를 계속 봐야 될 때 해, 해본 적은 없고 겨울철에 항상 이 테라피를 했었었거든요. 겨울철에는 두꺼운 옷을 입고 해가 이렇게 지금처럼 강하지 않기 때문에 몸이 타는 것 같은 이런 통증이 있는 거를 잘 크게 못 느꼈었어요. 이 항생제를 먹으면서 이 태양볕 아래서 계속 오늘 촬영을 했는데 온 몸이 지금 다 타는 듯한 통증이 너무 심한 거예요. 지금 몸이 좀 약간 감각 이상처럼 계속 뭐가 막 벌레가 기어다니는 이런 느낌이 들고, 이런데 지금 이렇게 해에 노출된 이 모든 피부는 지금 다 그런 상태예요. 특히나 카메라를 들고 있는 이 오른손은 지금 손 자체가 지금 막 되게 감각 이상이 좀 심해서 샤워를 하, 하, 하려고 차가운 물에 손을 담그면은 막 개미 한 이백, 삼백 마리가 막 제 손을 우글우글하고 막 기어다니는 느낌이 들고, 또 차가운 물에 손을 넣어도 뜨거운 느낌이 들고, 계속 손이 타는 듯한 그 느낌이 계속 너무 심해서 지금 너무 걱정입니다. 다행히 이제 내일은 조금 day off라서 조금 촬영을 쉴 수 있, 있는데 이제 정말 마의 구간인 촬영이 좀 몇 개가 그 이후에 쭉 있어요. 그래서 지금 촬영한 막 네 개를 하루에 하루 종일 해야 되는 촬영이고 막 이래서 좀 걱정이 되는데, 덥더라도 긴팔을 계속 입고, 오늘은 다행히 이게 청바지를, 어, 배가 뚱뚱해 보이지만 오늘 이렇게 청바지를 입었거든요. 그래서 아래는 괜찮았는데 이제 또 발은 또 이제 샌들을 신어가지고 발을 조금 내놓고 있었더니 발가락 있는 그 해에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 부분이 또 엄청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오늘 해가 조금 뜨거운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약 먹는 거 생각을 안 하고. 음. 근데 손의 감각이 이게 딱 느껴지는 거 보고 아, 이거 약 때문이구나 라는 거를 딱 느꼈죠. 그래서 이제 긴팔만 <laughs> 유월달 내내 긴팔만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스의 니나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네요. 아, 정말 편집도 너무 못하고 있고 요즘에 그냥 너무 이래저래도 그냥 너무 바빴어요. 요즘에 일하느라. 오늘은 좀 오후 촬영이, 오전에는 촬영이 희한하게 정말 희한하게 없다가 오후 촬영에 짜라락 잡힌 날이라서 오후 촬영을 왔는데, 사실 저도 촬영이 있었는데 고객님 그 페리 배가, 보트가 다른 섬에서 이제 산토리니로 오는 보트가 어, 연착이 돼가지고 시간이 늦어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다음에 또 이제 다른 마을에서 또 촬영이 있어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다른 고객님들 스케줄도 다 이렇게 다시 잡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내일 제가 비는 시간, 어, 그 시간을 말씀을 드렸더니 괜찮다고 하셔서 이제 내일로 촬영을 바꿨는데, 그렇다 보니까 저는 내일 완전 헬 데이입니다, 진짜. <laughs> 내일 촬영을 혼자서 해야 되는 촬영만 이제 세 개를 이제 소-, 혼자서 소화를 해야 되고, 정말 쉬는 시간, 어, 정말 한 이십 분 정도씩 그렇게만 정말 잠깐 물 먹고 잠깐 화장실 갔다가 그렇게 또 다시 촬영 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스케줄인데, 사실 하, 너무 부담이 돼요. 왜냐면 내일 오전 이른 시간부터가 아니라 또 내일 한 열한 시, 오전 열한 시부터 촬영이 오후 뭐 두 시 반 이때 또 끝나는 되게 굉장히 가장 더울 때 하는 촬영을 계속 세 개를 쭈루룩 해야 되는 상황이라 조금 겁이 나는데, 사실 예전 같았으면은 그냥 힘든데, 아, 너무 피곤한데 하면서 소화를 할 수 있는 스케줄인데 피부가 엄청 타는 듯한 통증이 막 느껴져서 솔직히 그것 때문에 조금 무서운 상태예요. 촬영하는 게 내일 해 있는 시간에. 그래서 저도 오늘 지금 긴팔을 이렇게 입고 나왔는데 사실 지금 날씨가 정말 수영, <laughs> 수영복만 입고 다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너무너무 더운 날씨거든요, 진짜. 오늘은 유월 초고요. 어, 한국도 유월 초에 덥지만 그리스도 굉장히 더운 그런 날씨인데 정말 이런 날씨에 긴팔을 입고 다닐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지금, 어, 너무 조금 내일 촬영이 좀 걱정이 됩니다.
Still beating. Just got to breathe in, breathe out. My hope is still healing. Just got to.